자, 9번 문제 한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함수 fx가 다음을 모두 만족시킬 때 f-5의 값을 구해라. 자, 가를 먼저 볼게요. 방정식 fx는 0이 두 근이 마이너스 4와 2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말할 수 있냐? 이차함수 fx. 자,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까 a라고 설정하고요. 근이 이 친구랑 이 친구라 했으니까 하나는 x 플러스 4가 나올 것이고 하나는 x 마이너스 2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말할 수 있는 거는, 자, a가 이제 양수일 적에는 아래로 볼록이죠. 아래로 볼록. 그 다음에 a가 이제 음수일 적에는 위로 볼록입니다. 위로 볼록. 그러면은 자, x축을 굳이 뭐 그린다면은 요렇게 또는 요렇게 그릴 수 있는데, 여기다 그릴까요? 요렇게 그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x가 얼마일 때죠? 여기가 x가 마이너스 4일 때죠. 맞죠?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얼마일 때죠? 여기는 x가 얼마? 2일 때죠. 2일 때. 2일 때. 마찬가지로 이제 이 친구는 x가 마이너스 4, 여기가 x가 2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자, 우리 범력이 2번 같은 경우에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4에서 6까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그렇게 안 보지만 4라고 하면은 여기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가 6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4, 여기가 6 이렇게 하면은 요렇게 정의되어 있는 겁니다. 요렇게. 범력이 여기서. 그때 최소값이 80이다. 최소값은 결국엔 여기를 말하는 거죠. 여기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F4 이꼬르 80이니까 4를 한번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4를 집어넣으면은 4, 4, 아, 4, 4 더하기 4는 8, 8 곱하기 2니까 16, 16 a 이꼬르 얼마? 80. 고로 a는 얼마다? 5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5라고. 자, 별 문제가 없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최소값이 이제 80이라고 해서 최소값이 x가 6일 때니까 f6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6을 구하면 x에다가 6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이제 6을 집어넣으면은 10 곱하기 4가 되니까 결국엔 얼마? 40a가 될 것이고, 걔가 이제 80이라고 했으니까 a는 얼마다? 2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랑 이 친구를 보면 모순이죠. a는 0보다 작은데 a가 2니까 이거는 잘못된 말이구나. 잘못된 가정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은 지우고요. 자, a가 이제 5라는 게 이제 확정되었으니까 fx 대신에 어떻게 이렇게 적을 수 있다. 5 곱하기 x 플러스 4 곱하기 x 마이너스 2라고 말할 수 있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친구죠. 따라서 f 마이너스 5는 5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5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 여기다가 마이너스 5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7. 고로 정답은 얼마다? 7, 5, 35가 정답이 된다는 것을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